여러분들 북한 주민들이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희는 자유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유가 다른 게 아닙니다. 자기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걸 먹고 가고 싶은 데를 가고 할 수 있는 걸 하는 게 자유입니다. 그게 너무너무 기본적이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북한 주민들은 지금 그걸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인권이라고 보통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인간이 인간답게 살 당연한 권리가 인권입니다. 그 중에는 뭐 정치적인 권리, 경제 사회적 권리, 문화적 권리 뭐 여러 가지 많지만 가장 그거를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냥 인간이 인간으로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북한 주민들이 지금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일단 먹는 문제. 우리가 의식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북한은 식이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뭘 먹을까? 오늘 뭐 먹을래? 그 얘기는 어떤 표현입니까? 야, 오늘 뭘 먹지? 그거는 어떤 맛있는 거를 먹을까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북한에서는 오늘 뭘 먹지? 그거는 너무나도 부족한 식량 부족 상황에서 오늘은 또 어떻게 한 끼를 해결할까라는 겁니다. 그 부족한 식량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나마 중국으로부터 조금 들어오는 식량이나 생필품을 갖고 북한 주민들이 생활을 하는데 지금 북중 국경이 완전히 닫혀버려서 그것마저 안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애민입니다. 그리고 그 선전구호를 보면 인민생활 향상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체가 인민이라는 거죠. 심지어 지난 십이월 십칠일이 김정일이 사망한 십삼 년이 되는 해였는데 그날 노동신문을 보면 인민이 있어야 나라가 있고 인민이 있어야 국가가 있다. 야, 이런 표현을 북한이 씁니다. 인민을 강조하고 있죠. 심지어는 돌 위에 꽃을 피우고 밤하늘에 별도 따준다. 인민을 위해서. 누가? 김정일, 김정은 이 수령들이 그렇게 인민을 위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말을 믿겨지십니까? 정말 북한이 인민을 위한 지상낙원이라고 여러분들 생각되십니까? 혹자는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북한이 여전히 뭐 무상주택, 무상교육, 무상의료, 뭐 무상배급까지 준다. 그렇게 또 믿고 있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북한에 가라고 하면 또 안 가세요. 정말 우리가 북한의 실태를 제대로 봐야 됩니다. 북한은 어떠한 경우에도 지금 무상이라는 게 없습니다. 정말 북한 주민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치고 있는 그 열악한 실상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 하나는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내보내고 있는 선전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자, 북한 당국이 자기들이 인민의 낙원이라고 인민들을 위해서 이러한 정책을 펼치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방송을 내보냅니다. 심지어 노동신문에도 그걸 하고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북한에서 무상주택을 강조한다고 하니까 새 집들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그게 농촌 마을을 이제 개량을 해서 새 집을 짓고 그 새 집에 들어가는 날 잔치를 여는 겁니다. 막 사람들이 춤추고 입사증이라는 증이 있어요. 그게 집에 들어갈 수 있는 허가증인 거예요. 그거를 또 받아 이렇게 받는 수여식이 있습니다. 입사증을 받아들고 막 사람들이 기뻐해요.
그런데 그 들어가는 집을 보면 이게 한국의 천구백육십 년대 정도 주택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집을 지금 지어줬다고 좋아하는데 그게 무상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북한 당국이 계속해서 먹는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막 선전해요. 그런데 김정은이 어디를 현지지도 갔냐면 된장 고추장 만드는 공장, 그리고 평양 양말 공장이라고 해서 양말 만드는 공장, 그리고 무슨 사탕 만드는 공장, 여기에 가서 아, 위대한 수령 김정은 동지께서 우리 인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이런 광, 이런 선전을 지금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서울 양말 공장에 가서 자, 우리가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멋진 공장을 지었습니다 라는 선전을 한다면 여러분들 그게 야, 정말 우리나라 잘 사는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북한 당국이 선전하고 있는 영상만 보더라도, 북한 당국이 선전하고 있는 그 내용만 보더라도 북한 경제 수준이 어느 정도라는 것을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그마저도 인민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평양에 있는 일부 사람들만 겨우 그걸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북중 국경에 가서 직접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 중국 단동에서부터 출발해서 중국 훈춘에 이르기까지 약 천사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거리를 제가 압록강 두만강 건너에 망원렌즈로 촬영을 했습니다. 저도 약 십오 년 전에 평양을 여러 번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에 바라봤던 평양의 모습은 연출된 장면이라면 제가 북중 국경에 가서 직접 촬영한 이 영상들은 북한 당국이 의도하지 않은 북한 주민들의 실생활을 그대로 담은 거죠. 물론 촬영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중국이 간첩죄를 적용하기 때문에 저도 몰래 몰래 숨어서 그렇게, 어, 촬영을 했고 지금은, 어, 추방이 되어서 다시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 찍었을까? 그렇게라도 북한의 그 실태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수도꼭지만 틀면 그냥 뜨거운 물 찬물이 컬컬컬 쏟아지고 보일러 버튼만 누르면 이 따뜻한 세상에 지금 살고 있지만 제가 북중 국경에서 바라본 북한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땔감과 여전히 석탄을 떼기 때문에 온 동네가 희뿌옇게 연기에 쌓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물을 구하기 위해서 우물에서 한겨울 영하 삼십 도가 되는 압록강에서 물을 길어가는, 그것도 수백 미터를 걸어와서 물을 길어가는 북한의 여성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여전히 북한 주민들의 그 열악한 삶인데, 우리는 자꾸 이천이십사 년에 이 시각을 가지고 북한을 안 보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야, 한국도 천구백칠십 년대 다 그렇게 살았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한국도 지금 뭐 산간 오지 가면 다 그렇게 살아. 그 말에 모순이 있는 거예요. 산간 오지에 가면 그렇게 살지만 제가 찍은 이 영상들은 산간 오지가 아니고 양강도 혜산시, 신의주, 만포시 이 도시들은 모두 해당 도에 우리로 치면 한 도의 도청 소재지가 있는 도시들입니다. 그런 도시의 삶조차도 굉장히 열악하니까 정말 산간 오지는 말할 것도 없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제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이 얼마 전에 함경남도 신포시 양식수산사업소에 찾아간 곳입니다. 이 양식수산사업소라고 지어진 건물도 너무너무 열악하지만 여러분들 이 사진 속에서 뭐가 보이십니까? 이 수산사업소를 선전하기 위해서 북한 당국이 내보낸 사진이지만 저는 여기에서 본 게 바로 민둥산입니다. 산에 나무가 한 그루도 없습니다. 제가 북중 국경에 가서 찍은 나머지 사진들을 봐도 정말 나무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을 보여드리면 어떤 분들은 야, 북중 국경이기 때문에 시계 청소, 즉 시계 확보를 위해서, 즉 적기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나무를 다 베어냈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러면 이 함경남도는 내륙 안쪽 지역인데 왜 여기 이 나무를 다 베어냈습니까? 그것도 마을 한가운데. 그 정도로 땔감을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북한 당국이 의도하지 않은 장면이 지금 세상에 드러낸 거예요. 이런 모습들만 봐도 북한 주민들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얼마나 열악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제가 그냥 자꾸 북, 북한을 그냥 비판하기 위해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팩트예요. 제발 우리가 이 북한의 실태를 좀 제대로 보고 이렇게 열악한 북한을 어떻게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왜냐하면 앞으로 통일 과정에서 같이 살아야 될 곳이잖아요. 그리고 그곳에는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 동포들이 그곳에 살고 있어요. 지금 우리만 여기서 누리는 이 자유민주주의와 인권과 경제적 풍요로움을 그들도 함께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제발 북한을 좀 제대로 있는 그대로 실태를 좀 보자라는 겁니다. 북한의 무상교육, 무상의료, 무상배급, 무상주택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지상낙원 절대 아닙니다. 제발 북한을 좀 그냥 맹목적으로 좋게만 보려고 하시는 분들 제발 좀 북한의 그 가려워진 눈을 벗어버리기를 부탁드립니다.